If you find the one, you should never give her up. I think it's the way life changes when in love, yeah. I surround my soul with the positivity. That's why I don't worry about the things that I don't see, yeah. These days I don't worry about much. I think we should have some more fun. I still dream about the days when we were young. I'll take a hit and still finish in one, yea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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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emory lane isn't that too far away from our hearts, yeah, yeah. The ones we keep close, we should never let go. So tell me who you love, baby. Take a moment to unwind, fix yourself and realign yourself with the world, baby. Breathe slow, baby, yeah. Ooh. We should breathe slow, we should breathe slow, we should breathe slow. We should breathe slow, we should breathe slow, we should breathe slow. We should breathe slow, we should breathe slow, we should breathe slow. We should breathe slow, slow.
If you find the one, you should never give her up. I think it's the way life changes when in love, yeah. I surround my soul with the positivity.
요거 오늘 원래는 요 사각 박스 하려고 그랬는데, 응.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커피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 두 개 깔.
<laughs> 이렇게 깔면 돼요?
네, 그냥 그렇게 하면 돼요. 고기 모양에 맞춰서 놔야 돼서 오늘 약간 조각해서 하면 돼요.
아, 제가요?
지금부터 해보기. 예. 고기가 좀 꽉 들어차게 이렇게 조각조각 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오, 저기부터 놔주는구나.
네, 어때요? 까매졌어요.
어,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잘했다. 왜냐면 꽃을 꽂을 때에는 그냥 써놓는 게 좋을까? 거기 뭐, 그 브이로그에 막 이런 것도 들어가려나? 안 들어가겠죠. 그래도 한번 쓸래요?
선생님, 네, 써볼까요? <laughs> 시키시면 할게요.
자, 꽃 꽂을 때에는 순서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순서는 오늘 기록해놓고 다음에 할 때에도 어, 물어보면 중간중간 대답은 해줘야 돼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잎소재. 사진 내 걸로 찍으면 괜찮을까? 응, 꽂는 척해요.
꽂는 척, 자르는 척, 꽃 위에까지.
응.
선생님 다 했는데요.
아, 미안, 미안. 오늘 삼십 분 컷 하겠는데 플라워 박스가 제일 쉬워.
네.
이런 애들은 사선으로, 원래는 꽃을 사선으로 잘라야 되거든요.
아, 오, 이거 너무 예뻐요.
깔끔하게 써주면 돼. 너무 예뻐. 근데 잘 안 들어. 유, 나는 그게 그거 궁... 좋아요. 좀만 더 몰아볼게요. 딱딱. 손 조심.
네.
응, 그런 애들도 꽂아봐요. 그쵸, 그쵸. 좋아, 좋아. 자기 좀 잘 꾸미는 분들 있죠?
네.
나는 그런 또 이렇게 색감 신경 쓰면서 입잖아요, 우리가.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게. 좀 더 in해도 될 것 같아요. 얍, 얍. 옆에 애들이 높으니까 높이감 다르게.
아, 네.
좀만 더. 얘는 오히려 in. 아까 요, 요거 뭐야? 얘 누구지? 델피가 아웃이라면 얘는 좀 in으로.
네.
앞으로 하는 거는 더더욱 심할 거예요. 제가 좀 더 많이 막 아웃돼. 박스에서 막 겁나 많이 먹어.
아니, 어디 갈까요? 얘는 원래 이렇게, 이렇게 쳐져 있는 애예요, 선생님?
어, 알았어. 그래갖고 이따가 이런 식으로 엮어갖고 얼굴 또 만들어줄 거예요.
아.
어.
이제 만드는 거예요. 아까 이런 애들 쳐져요 막 그랬잖아요.
네.
이런 거 좀 예쁘게 이렇게 좀 만들어주세요.
음.
돌리면.
제가 원했던. 제가 사진 되게 못 찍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나 사진 보여주라. 몇 개만.
다시 보여주, 보여드릴게요.
응. 어, 진짜 예쁘다. 이거 아이비 진짜 예쁘죠?
어, 이거 이뻐요, 선생님.
이거 너무 예뻐, 진짜. 이렇게 반짝거리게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수국 있는 데 위 있죠? 이런 식으로 무심하게 예쁘게 나오면 진짜 싫더라고요.
음.
수업, 수업 사진들.
아, 괜찮은 것 같아요.
끝, 우리 끝이야 벌써.
끝이에요?
네. 완전. 너무 예쁘고. 이제.
네, 완전 이뻐요.